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의 사회를 맡은 티비엔 교통방송의 차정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같이 뜻깊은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경상북도 자율방재단 연합회 발대식 및 안전경북 결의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경상북도 자율방재단 연합회 발대식 그리고 안전경북 결의대회 이곳 안동실내체육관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먼 길을 달려주신 모든 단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처럼 훌륭한 행사장을 배려를 해주신 권영세 안동시장님의 환영의 인사 말씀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우리 안동에서 경상북도 자율방재단 연합회 발대 또 안전경북 결의대회가 열리게 된 것 정말 뜻깊게 생각하고, 오늘 행사를 위해서 무더운 날씨 속에 우리 시를 찾아주신 김성용 전국 자율방재단 연합회장님과 또 임원님들, 각 시도 연합회장님, 또 오늘 위촉되신 이준규 경상북도 자율방재단 연합회장님과 각 시군의 자율방재단 여러분들, 어, 우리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그리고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경상북도 김관영 지사님을 대신해서 주낙영 행정부지사님 참석을 해주셨고, 또 어, 도의회 의장으로 어, 우리 안동 출신입니다만 장대진 의장님 어, 이렇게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장대진 의장님 또 당선 축하드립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 도의원님들 많이 오셨습니다. 김명호 도의원님, 이영식 도의원님, 또 남천희 우리 영양 출신 도의원님, 김인중 도의원님, 또 우리 김희한 도의원님, 우리 시에서도 어, 김한규 의장님을 비롯해서 김호석 의원님, 또 김경도 의원님, 이상근 의원님, 권남희 의원님, 또 이영자 의원님, 또 우리 어, 김기수 안동소방서장님을 비롯해서 어, 관계되시는 분들 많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어, 최근 전 세계가 이제 기상변화로 인해서 어, 기상이변 현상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어, 태풍도 점점 대형화되고 있고 국지성 집중호우도 잦아지고 있고 폭설, 폭염 등 어, 이런 것으로 인해서 갖은 어, 기상이변들이 일어나고 있고 또 피해 규모 자체도 대형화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이런 대형화되어 가고 있는 재해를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노력만으로 해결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서 어, 민간의 협력이 절실히 요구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지역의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어, 지역의 자율방재단원 여러분들이 역할이 더더욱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자율방재단 여러분, 각종 재해로부터 우리 지역 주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구하기 위해서 최일선에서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우리 경상북도가 재해로부터는 안전한 지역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활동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우리 경상북도 자율방재단 연합회 어, 발대를 축하드리고 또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 어, 이번 여름에도 굉장히 지금 많은 재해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만 각자가 어, 안전이라든지 재해로부터 어, 예방하는 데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경상북도 자율방재단 연합회의 무궁한 발전과 또 활동을 기대하면서 환영의 말씀에 대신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영세 안동시장님의 환영의 말씀이었습니다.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어, 재난안전연합회 발전을 기원을 해주셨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경상북도 자율방재단 연합회 힘찬 출범을 표범하는 출범식 세리머니가 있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내빈께서는 무대 앞에 설치된 버튼대로 이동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주낙영 부지사님, 장대진 의장님, 권영세 시장님, 김한규 의장님, 김명호, 이영식, 김인중, 김희한, 남천희 도의원님, 김성용 총재님, 그리고 이준규 연합회장님 앞쪽으로 자리를 해주시고요. 오늘은 좀 의미를 담아서 주낙영 행정부지사님과 그리고 이준규 경상북도 자율방재단 연합회장님은 한자리에서 경상북도와 우리 자율방재단이 함께 안전을 지킨다는 의미에서 손을 모아서 버튼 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연 재난에 대한 신속한 대응 및 봉사를 약속하는 마음을 담아서 오늘 출범식 세리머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착용을 마치셨으면 버튼에 맞추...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버튼 터치를 힘차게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나 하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단원 여러분이 둘, 셋을 같이 힘차게 외쳐주셔서 자연 재난에 대한 신속한 대응 및 봉사를 약속하는 마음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출범식 세리머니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철저한 대비, 신속한 대응, 자연재해 안전한 경북이라는 슬로건으로 이번 경상북도 자율방재단 연합회가 출범을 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든 계신 모든 분들이 우리 경북의 자연재난에 대해서는 모두가 앞장서서 모두가 최선을 다해 이겨나갈 것을 약속하는 그런 자리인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